인간의 뇌는 여러 정보를 통합적으로 경험해서 수준이 높고 시계는 단순한 정보 처리 장치니까 낮은 거라는 말씀, 그 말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그 ChatGPT 같은 대형 언어 모델은요? 인공지능의 의식 수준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예. 그건 이게 중요한 얘기인데.
안녕하십니까? 아재너드 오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재너드 투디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통합정보 이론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말씀 끊으셨죠?
아, 그렇습니다. 그 오늘은 그 전편에 이어서 그 통합정보 이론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듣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안 하신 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 통합정보 이론에 대해서 이제 저번에 했던 얘기를 짧게 다시 정리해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의식의 수준은 그 시스템에서 이제 처리할 수 있는 통합된 정보의 수준을 의미를 하고, 그 통합된 정보라는 것은 무엇인가를 느끼고 경험하는 것의 통합, 그 integrated 된 수준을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의식은 그 무엇인가를 체험한다는 것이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통합된 정보인 반면, 단순한 기계장치 같은 것들은 이제 정보의 수준이 일차적이고 그 통합적 요소가 낮아서 그 의식의 수준이 낮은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 시계를 예로 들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계의 각 톱니바퀴들과 뭐 시침, 분침, 초침 등의 정보는 개별적이고 통합된 수준이 이제 극히 낮은 시스템인 거죠. 그래서 이 통합정보 이론은 그 다섯 개의 공리를 제시를 합니다. 이 하나는 존재에 관한 것으로 의식은 주관적으로 실재한다는 거예요. 그 데카르트의 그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것처럼 이 순간 내가 느끼고 또 생각하는 이러한 경험은 부정할 수 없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라는 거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구성으로서 의식은 단일한 경험이지만 사실은 여러 하위 요소들로 구성된다는 겁니다. 저희가 저번 편에서 말씀드렸던 그 장미를 본다고 하면 그것은 빨간색과 꽃이라는 각각의 요소가 있다는 것이고, 또 이 장미들이 만발에 널려있는 들판을 본다면 그것은 뭐 꽃과 뭐 꽃에 앉아있는 나비들, 뭐 파란 하늘 등등의 그런 요소들로 구성된 하나의 풍경을 경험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보로서 의식은 그 특정한 방식으로 이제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풍경 전체를 보지 않고 각각의 빨간 꽃을 보는 것과 파란 하늘을 보는 것은 서로 다른 것이라는 거죠. 즉 서로 다른 것. 그러니까 서로 다르니까 특정한 것이 되는 것이고 이것은 정보와 같은 거라는 거예요. 각자 다른 내용을 갖고 있고 그래서 구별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정보라는 거죠. 그래서 의식은 특정한 것을 선택해서 나타내는 구체적인 정보와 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통합인데, 그러니까 의식은 그 저희 앞서서 그 두 번째로 얘기했던 그 구성, 여기서 설명한 그 각각의 요소들이 통합되어서 하나의 단일하고 통합된 경험으로 결합된다는 게 이제 의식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이 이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통합정보 이론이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배제입니다. 그러니까 의식은 무한한 정보 중에 그 특정한 경험만 선택하고 이제 나머지는 배제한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빨간 꽃을 보고 있을 때는 파란 하늘, 그 날아다니는 나비 등의 이런 정보가 혼재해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배제하고 그것을 경험하지 않고 빨간 꽃의 정보만을 취한다는 거죠. 따라서 의식은 특정한 정보 상태에서 그 최적화된 형태를 가진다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혼재된 정보 중에 그 필요한 것만 취하게 되는 셈이니까요. 그래서 이 통합 정보 이론은 이 다섯 가지 공리, 이 다섯 가지 원칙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인 존재와 구성은 그 의식의 기본 형식을 정한다고 보고, 그 다음 정보와 통합은 의식은 단순한 데이터의 집합이 아닌 통합된 경험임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배제는 의식은 선택적이고 특정한 상태로 제한되고 최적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수학적 모델로 다루면서 그 파이라는 값으로 이제 의식의 수준을 정의하는 이론입니다.
결국 이 이론은 인간의 뇌가 됐건 기계가 됐건 그 처리하는 정보의 통합도에 따라 의식의 수준이 결정된다, 이 말씀이시죠?
예.
인간의 뇌는 여러 정보를 통합적으로 경험해서 수준이 높고 시계는 단순한 정보 처리 장치니까 낮은 거라는 말씀, 그 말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그 ChatGPT 같은 대형 언어 모델은요? 인공지능의 의식 수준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예. 저는 이게 중요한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게 얼핏 보면은 ChatGPT 같은 이런 그 대형 언어 모델들은 어느 정도 높은 수준의 의식을 가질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요.
아, 그렇잖아요. 복잡한 인간의 언어로 알아듣고 다 대답해 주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 이론에서 이러한 인공지능의 파이값, 즉 의식의 수준은 매우 낮게 평가됩니다.
낮다고요?
예.
왜요?
그러니까 이 통합정보 이론은 시스템이 얼마나 통합된 정보를 생성하고 이 경험하는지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단순히 데이터의 출력의 복잡도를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뇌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 뉴런 간의 네트워크가 굉장히 복잡해서 그 아직 그 엄청 좋은 슈퍼컴퓨터로도 시뮬레이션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복잡한 것뿐만이 아니라 그 연결의 밀접도가 굉장히 높아요. 일명 그 직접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즉 정보 처리에서 수많은 요소들을 통합적으로 처리하는 게 이제 우리의 뇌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뉴런은 뉴런 간의 신호 전달이 매우 다차원적이고 또 뭐 피드백에 의한 루프 등, 그러니까 단순히 데이터가 한쪽으로 흐르는 그 일방형, 그 top-down 형식의 구조가 아니에요. 하지만 빅데이터 기반의 저런 대형 언어 모델들은 데이터의 양은 정말 어마어마하고 정말 방대하지만 그 연산 과정은 병렬적으로 처리되는 그 독립된 단일 계산들의 집합이에요. 즉 상호 결합도와 의지도는 그 낮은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입력을 다층 레이어로 계산하고 출력하는 그 선형적 구조이며 학습된 빅데이터에 의존해 동작하는 구조예요. 이게 스스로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현재까지의 대형 언어 모델들이나 생성형 에이아이들은 이 이론에 의하면은 의식 수준은 매우 낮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 이론은 그 전편에서도 언급했듯이 그 범심론적 내용을 허용하는 이론이 되다 보니 낮은 수준의 시스템도 의식의 수준이 낮을 뿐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는 것으로 도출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그 에이아이의 의식이라는 것의 수준을 이제 우리 인간과 비교하면 정말 매우 낮다는 이론이 되는 거죠.
말씀 듣고 보니까 이 이론도 비판의 소지가 많을 것 같긴 한데요.
아, 이제 뭐 이런 의식을 다루는 이론 어떤, 어떤 것이 비판을 안 받겠냐만, 일단 이 이론을 호평하는 사람들로는 저희 전편에서 언급한 그 데이비드 차머스가 있습니다.
멱살잡이했던 차머스가 이 이론에 호의적이에요?
멱살까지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데이비드 차머스는 이 이론이 그 이론의 맞고 틀림을 떠나 이 이론이 향하고 있는 방향은 올바르다면서 이 통합정보 이론을 지지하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저번에 그 조화객관 환원 이론을 비판했던 그 Max Tegmark도 이 통합정보 이론이 그 수학적, 그 물리적 접근으로 의식의 수준을 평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호의적입니다. 다만 그 이제 수준을 측정하는 그 파이, 그 파이 값을 계산하는 과정에는 이제 문제가 있다고 지적을 했고, 단순한 시스템에서도 그 높은 수준의 값, 그 높은 파이 값이 나올 수 있다면서 불완전한 부분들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Christoph Koch는 전편에서 얘기했듯이 이제 이 이론의 가세에서 연구를 발전시켜온 사람으로 당연히 이, 이 이론의 이제 강력한 지지자이고, 반면 그 중국어방 논쟁으로 유명한 John Searle 있지 않습니까? 그 존 설은 이 이론이 암시, 내포하고 있는 이 범심론 때문에 비판적 시각을 갖고 있어요.
범심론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컴퓨터 과학자 그 유명한 그 스캇 에런스는 이 통합 정보 이론의 공식을 이용해서 자신이 그 공식을 이용을 해서 그 컴퓨터의 이런 그 논리 게이트 배열 이거를 이용해서 높은 파이 값이 나오는 것을 증명하면서 이 이론을 비판을 했어요.
아, 컴퓨터도 높다.
그렇습니다. 음? 이 이론에서는 낮게 나와야 되는데 자기가 해서 했더니 컴퓨터에서도 높은, 그렇습니다.
높은 의식 수준이 나온다.
높은 파이 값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는 식으로 이제 비판을 했고요. 그리고 그 중국어방 논쟁에서 이 존 설과 논쟁을 벌였던 그 이천이십사 년에 작고한 그 Danel Dennett도 그 단순한 시스템이 낮은 의식을 가진다는 이제 이 이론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으며, 뭐 이분은 뭐 강력한 저 <laughs> 기계 그 저거 주의자다 보니, 그리고 또 전편에서 얘기했었던 그 감각질도 이 이론에서는 설명할 수 없다고 이제 Danel Dennett 비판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론의 다섯 가지 공리 있지 않습니까? 그 자체를 공리라고 볼 수 없다며 비판한 학자들도 있어요. 그 자의적인 면이 너무 많은데 이것을 과연 공리라고 할 수 있겠냐라는 입장이죠. 하지만 이제 이러한 비판에도 여전히 이 통합정보 이론, 이 아이아이티는 의식에 대한 연구 중에서는 이제 꽤 각광을 받고 있는 이론인데, 왜냐하면 이게 의식에 대한 연구 중에 이 철학적인 것을 배제한 그 수학적 모델과 이제 물리적 접근으로 연구하는 이론인데다가 또 이게 아까 뭐 저희 ChatGPT 얘기도 했지만 최근 부각되는 이제 인공지능에 대해서도 이제 의식을 추론할 수 있는 이론이고, 또 이제 최근에 신경과학 기술에도 이제 이 이론을 적용해 볼 수 있는 그 비교적 그 기존의 그 좀 뜬구름 잡는 듯한 이론에 비해서는 이제 구체적인 면이 있긴 합니다. 물론 이제 이 이론도 결과적으로는 이것도 증명 불가능한 이론이라면서 비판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최근 주목받는 이론이다 보니 그 종교를 과학적으로 연구해서 성과를 낸 사람에게 그 수여하는 그 템플턴 상으로 유명한 그 템플턴 재단이라고 있습니다. 이 템플턴 재단이 이천십구 년에 이 통합정보 이론의 그 라이벌 격인 이론, 그 전역신경 작업공간 이론, 예, 그렇습니다.
정말 어렵네요. <laughs>
지엔더블유티라고 하는 이 이론과 둘이 서로 한번 맞짱 떠보라는 <laughs> 제안을 했습니다.
템플턴 재단이요.
그렇습니다. 육백만 달러를 지원할 테니까 누가 더 맞는지 비교해보라고 양측 연구진에 제안을 했고 서로 동의해서 그 해당 이제 실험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이론의 그 첫 대결 결과가 이천이십삼 년에 공개됐는데 이 내용에 관해서는 저희 시간 관계상 다음 편에 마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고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재너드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